와이드 스쿼트. 자, 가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나이스. 마지막 한 번. 좋았어. 퍼펙트. 허벅지 들기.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허벅지 들기는 복근 트레이닝도 돼. 절반 남았어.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움직임이 좋았어. 위로 아래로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등줄기를 꼿꼿이 펴자. 하나, 둘, 하나. 절반 남았어. 둘, 앞으로 열 번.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다섯 번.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잘 해냈어. 힙 리프트. 좋아, 움직이자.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는 느낌으로. 잘했어. 좋았어. 훌륭해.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최고야. 잘했어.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대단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마운틴 클라이머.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호흡을 멈추지 않도록 주의해. 오른쪽 절반 남았어. 앞으로 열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 해냈어.